2023년 4월 11일 오늘의 띠별 운세, 쥐띠 96년생, 오늘은 기대했던 일에서 실망감이 생길 수 있겠군요. 그러나 내일을 위한 계획을 철저히 세우고 주변의 격려와 조언을 받으면서 자신을 다독이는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84년생, 일과 성공이 함께 따르는 날이군요. 오늘 중요한 안건을 처리하는데 성공하시고 나중으로 일을 미루지 않고 오늘 끝내시면 더 큰 성과가 있을 것입니다. 72년생, 노력한 보람이 있군요. 오늘은 저축이 만기가 되어 목돈을 얻거나 투자 또는 계약이 성사되는 기쁨을 누리실 것입니다. 계속해서 부지런히 목표를 향해 나아가세요. 내일로 결정을 미루지 마세요. 소띠 97년생, 오늘은 몸 상태가 최상이니 열심히 일해보세요. 모든 것들이 순조롭게 진행될 거예요. 게다가 도움을 주는 친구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85년생, 운이 엄청나게 좋아졌네요. 누군가와 만나서 스윙 되시겠어요. 아니면 소개팅에 나가세요. 그러면 동료에게 바란 이상형과 만나시게 될 거예요. 73년생, 몸 상태도 좋은데 출근하는 분들과의 관계도 원활하고 비즈니스도 더 좋아지고 있네요. 무엇이든 결정권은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대로 일을 해나가세요. 호랑이띠 98년생, 새로운 계획을 세우기 아주 좋은 날이에요. 머릿속에 새로운 아이디어가 넘칩니다. 그것을 업무나 학문에 적용하면 좋은 결과를 가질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빠르게 움직이셔야 해요. 86년생, 마음속이 많이 불편하겠어요. 자존감도 많이 떨어지고 공허하다는 느낌이 들죠. 그래서 업무적인 만남보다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을 추천합니다. 74년생, 회의 시간을 줄이고 차분한 마음으로 업무에 집중하세요. 오늘은 자신만의 시간을 갖고 철저한 계획과 준비의 시간을 투자해보세요. 그래야 내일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토끼띠 99년생, 중요한 발표나 안건이 있다면 오늘은 가능하면 피하는 것이 좋아요. 하지만 만약 피할 수 없다면 마음의 평정심은 매우 중요해요. 욕심을 부리지 않고 친구들과 함께 의논하고 단결하여 진행하면 승산이 높아질 거예요. 87년생, 병도 완치되고 머리도 맑아졌어요. 이젠 일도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으니 기분이 좋군요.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거나 즐거운 여행을 계획해보세요. 좋은 여행을 기다리면서 때를 보내는 것도 좋죠. 75년생, 업무적으로 좋은 분위기가 유지되면서 일들이 잘 진행되고 있어요. 그리고 나를 도와주는 지지자도 생겨나니 마음이 상쾌합니다. 가정에서도 기쁜 소식이 들어와서 보람을 느끼고 있을 거예요. 용띠 00년생, 오늘은 성공과 실패와는 무관한 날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가장 중요한 일은 가족이나 사랑하는 사람과의 감정입니다. 만약 내가 먼저 상대방에게 다가가면 기분 좋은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거예요. 88년생, 복잡하고 힘든 일상에서 벗어나고 싶네요. 그래서 해야 할 일을 일단 멈추고 드라이브를 가거나 교외로 나가서 정신적인 피로를 풀어보세요. 또는 취미 생활을 즐길 수 있는 좋은 날입니다. 76년생, 오늘은 한번 자신을 돌아보는 좋은 날입니다. 책상 정리나 청소를 하면서 일상생활의 바쁨 속에서 조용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찍 집에 돌아가서 가족들과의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은 생각입니다. 중요한 업무나 결정은 내일로 미루세요. 뱀띠 01년생, 오늘은 혼자 취미 생활을 하거나 자신만의 시간을 가져보는 게 좋아요. 타인과 마찰이 심할 수 있으니 애인이 있다면 더욱 신중한 행동을 해야 해요. 또한 암기력도 떨어지고 고민이 많은 날이군요. 89년생, 다른 사람들과 함께 계획을 세우는 것보다는 혼자서 결정하고 진행하는 것이 좋아요. 여러 사람이 모여도 결국은 시간 낭비일 뿐입니다. 혼자 결정하고 열심히 움직이면 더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77년생, 시간만 낭비할 수 있는 하루네요. 신중하게 행동했음에도 불구하고 본전이면 다행이에요. 업무적인 스트레스를 친구들과의 술자리에서 풀어보시는 것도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뜻밖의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말띠 02년생, 소개팅이 계획되어 있다면 꼭 나가보세요. 내가 그동안 그리던 이상형을 만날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대인관계도 좋아지면서 생활에 즐거운 변화가 생길 수 있는 좋은 날입니다. 90년생, 오늘은 나의 매력과 진가를 발휘할 수 있는 날이에요. 솔직하게 마음을 털어놓으면 상대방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어요. 사랑에 대한 행운이 당신 곁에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움직여보세요. 78년생, 오늘은 가족과 함께 부모님 댁을 방문하는 것이 어떨까요? 일에 대한 스트레스를 뒤로하고 내가 사랑하고 지지받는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필요하지 않나요? 중요한 사안이 있다면 가족들과 함께 의논해보세요. 양띠 03년생, 친구의 넋두리를 들어주느라 시간을 빼앗길 수 있는 날이니 조심하세요. 가급적이면 나만의 시간을 가져가면서 미뤄두었던 공부나 일에 집중하는 것이 좋을 거예요. 91년생, 기다리던 소식이 들릴 거예요. 그동안 미루고 있던 일도 이젠 진행하기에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오늘은 예리한 판단력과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좋은 날이에요. 79년생, 긴급한 상황에서 유리함을 잘 활용할 수 있으니 분주하게 움직여야 해요. 나의 지혜와 순발력으로 이익을 도모하는 것이 최선의 선택입니다. 만약 중요한 결정이 있다면 스스로 결정하는 것이 좋을 거예요. 원숭이띠 04년생, 오늘은 학업에서 지쳐있고 고민이 많은 하루예요. 하지만 마음이 들떠있다면 문제의 해결책을 찾기 위해 주변 지인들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상대방이 당신이 원하는 대답을 제공해 줄 거예요. 92년생, 오늘은 천생연분을 만나게 될 운명의 날이에요. 만약 미팅이나 소개팅 계획이 있다면 절대로 미루지 말고 나가보세요. 새로운 인연을 만나게 되면 가슴이 뛰고 마침내 이상형을 찾게 될 거예요. 80년생, 혼자서는 해결하기 어려워 보이는 상황이군요. 하지만 인내심과 지구력을 발휘하면 반드시 목적을 달성할 수 있을 거예요. 언제든지 가족에서 기분 좋은 소식이 들려올 거예요. 닭띠 05년생, 오늘은 큰 돈을 받거나 친구에게 감동적인 선물을 받을 수 있는 날이에요. 집 밖으로 나가면 인기가 상승하고 사람들이 나를 보고 싶어 할 거예요. 또한 사랑의 고백을 받을 수 있는 날이니 기대해보세요. 93년생, 가족의 건강과 마음을 돌보는 것에 집중하세요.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어려울 때는 함께 의논해보세요. 가까운 사람들이 나를 위로하고 격려해주며 위안을 줄 거예요. 81년생, 오늘은 하락세를 타고 있는 날이에요. 신중한 움직임이라도 결과는 기대 이하일 거예요. 하지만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새로운 사람들과 만남을 갖게 된다면 이익이 있을 거예요. 습관의 변화가 중요해 보입니다. 개띠 94년생, 오늘은 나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노력해봐야 이길 수 없는 게임을 하고 있는 것 같군요. 그리고 게임이나 이성 간의 만남은 잠시 접어두고 나 자신의 일에 충실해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82년생, 오늘은 생각지도 못한 지출로 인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날이에요. 돈을 효율적으로 움직이기 위해 부단한 노력을 아끼지 말아야 하며 주변의 조언을 듣는 것도 필요할 거예요. 70년생, 오늘은 모든 것이 당신에게 불리한 상황일 거예요. 그동안 노력해온 일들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으니 조심하세요. 만약 도움을 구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빨리 찾아 나서는 게 좋을 거예요. 돼지띠 95년생, 오늘은 애정지수가 날이군요. 만남을 미루는 것이 상책일 거예요. 학업이나 본업을 위해 충실하게 일하고 나 자신을 위한 하루를 보내세요. 83년생, 급하게 서둘러 움직이지 말아야 할 날입니다. 지혜로운 조언을 얻기 위해 타인의 도움을 빨리 받아보세요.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기는 어려울 때이니 현명하게 움직이세요. 71년생, 부부싸움이라면 몹시 불쾌한 일이 생길 수 있어요. 이런 경우 상대와 둘만의 대화 시간을 가져보세요. 상대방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듣고 배려하는 자세를 보여주어야 할 때입니다.